께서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근거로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향하여 출애굽기 강해 예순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번 우리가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어, 알게 된 어, 말씀의 은혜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온 시련에 대해서 어, 나눈 말씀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바닷가 앞에서 진을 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들이 어, 애굽을 이기고 어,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 것처럼 어, 의기양양해지고 또 어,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아, 너, 내가 이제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들을 이제 몸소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것까지만 해도 좋았습니다. 아, 이제 내 마음속에 정말 아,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섬겨야겠구나. 아, 내가 이제 내 구세주가 하나님임을 내가 알겠구나. 아, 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내가 눈으로 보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어, 바다 앞에서 진을 치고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소문, 소식이 들려옵니다. 어떤 소식입니까? 어, 그 애굽 병사들이 어, 그들을 쫓아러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바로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가장 먼저 돌아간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어, 자신의 영적 리더를 원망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문제가 생기면은 가장 먼저 찾는 것이 원망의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사람은 기본적으로 인정하기 어려운 어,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무엇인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이게 이것 때문이야, 어, 너 때문이야, 아, 이게 이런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라는 그런 어, 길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런 길을 찾았을 때 사람은 어, 다시 어, 그 마음속에서 어, 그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는 그런 마음을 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장 먼저 원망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영적 리더를 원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원망했습니까? 지금 나에게 처지, 처해진 그 상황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갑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실제, 이들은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을 눈앞에서 체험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만약에 우리 가운데 어, 정말 적들이 쳐들어오고 아니면 어, 우리가 만약에 뭐 일제의 식민지에 빠진 삶을 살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 가운데서 믿음을 지킨 어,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 모세 같은 사람을 불러주셔서 내가 이제 이 일제 침략에서 벗어나서 내가 너희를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내가 너희 인도하겠다 하면서 그 일본을 어, 물론 일본을 다 지금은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우리를 침략하고 있던 그 일본을 다 무너뜨리고 그들의 우상을 다 무너뜨리고 어, 우리를 어, 출 일본 시켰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얼마나 멋있는 일입니까? 아, 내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겠지만 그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데 갑자기 그 일본 사람들이 저기 멀리서부터 쫓아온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던, 사백삼십 년 동안 그들의 노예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먼저 들겠습니까? 가장 먼저 드는 마음은 내가 이제 죽겠구나 라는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 누군가를 원망한다는 것, 어쩌면 인간, 인간의 모습으로서는, 어쩌면 세상의 모습으로서는 당연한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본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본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본 것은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봤기 때문에, 또 이것을 우리가 체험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삶이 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어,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어, 하나님의 그 말씀과 능력이 내 삶 속에서 실제가 되는 삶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전처럼 내가 원망하지 않고 예전처럼 내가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복된 사람이 되는 길이고요. 그것이 내가 복된 복의 통로가 되는 길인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던 모세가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어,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이 말씀은 이제 너희가 어, 하나님의 백성이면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과 나의 말과 나의 모든 것들을 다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아, 어떻게 그걸 다 변화시켜요? 내가 사는 삶은 어, 세상이고 또 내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사람이 싹 변합니까? 물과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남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어, 죽었고 다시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살았다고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게 예수 내 주님, 예수 내 구주라는 말씀의 기본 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죽었으면은 예수님으로 다시 살았으면요, 예수님만 남아 있어야지 정상이 되는 거예요. 어, 내가 그냥 음, 그 침례식을 받고 내가 침례 증서를 받고 아 내가 이제 침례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어, 그냥 그 행위를 딱 보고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그냥 결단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완전한 인격적인 내 모든 존재가 다 넘어지 다 죽어져 있고 어, 그 뒤로 예수의 존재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의 존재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 뜻대로 살지 않는 것이고요. 어, 내가 내 마음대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모호하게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뜬구름 잡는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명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너희들이 온전히 나, 내 이름, 나를 섬겨라. 내 이름으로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어, 너희들에게 어, 준 이 말씀 그대로를 너희가 지켜 행할 때 어, 내가 천국에서 어, 너희를 기다리고 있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명확하게 주신 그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coughs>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가 너희를 위해서 하는 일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지혜가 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지혜입니까? 내가 만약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 같으면, 내가 만약 내 예전의 삶이, 내 예전의 성격이, 내 예전의 말이, 내 예전의 것이 나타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물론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어, 내가 예전처럼 말할 수 있고 예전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먼저가 되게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먼저 가만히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영적 리더의 말에 온전히 우리가 순종하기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영적 리더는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가장 큰 선물인 거예요. 그 영적 리더가 선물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영적 리더가 바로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어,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도 회개를 하고도 우리가 어, 사해지지 않는 죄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성령을 소멸하는 죄입니다. 성령을 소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성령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죄는요, 정말 어떠한 일을 해서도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킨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영적 리더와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새 번역으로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들의 지도자의 말을 곧이 듣고 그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 일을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 우리가 이 말씀을 들, 어, 자주 듣습니다. 아, 영적 리더에게 어, 복종하고 그렇게 영적 리더가 기쁘게 할 수 있도록 내가 어, 우리가 애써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어, 왜 사람을 섬겨야 되느냐? 어, 왜 하나님을 섬기러 내가 여기 왔지? 왜 사람을 섬겨야 되냐? 저 사람이 나보다 낫느냐? 혹은 어, 내가 봤을 때 어, 저 사람이 어, 그렇게 뭐랄까 뭔가 영적으로 뛰어나지 어, 뛰어난 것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내가 뭐 그거 신앙생활도 더 오래 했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하는 행동과 동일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신 영적 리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실 것이고 그 우리의 영혼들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이 일을 하나님께 보고 드릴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영적 리더를 온전히 복종해야 되는데 그 복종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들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어, 그 하나님 안에서 어, 하나님의 영적 공동체 안에서 우리에게 세워주신 영적 리더를 온전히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벌어주신다고요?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해 주실 만큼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사람을 섬긴다는 이야기, 사람을 복종한다는 이야기, 물론 잘못 전달이 된다고 하면은, 잘못 말씀이 전해진다고 하면은 이것이 어쩌면 또 다른 우상숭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섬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어, 우상처럼 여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들의 말을 막 이렇게 절대적으로 들으란 얘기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 그들을 기쁘게 하라는 것입니다. 어, 그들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 어, 나의 영혼에 대해서 물어볼 때, 아, 이 영혼은 정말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고 어, 나에게 기쁨을 주는 영혼이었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어, 기뻐 영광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그런 공동체를 만드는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식으로만 살지 않고 지혜로 살기 원합니다. 지식으로 산다는 것은 내가 알고는 있습니다. 근데 실제 생활에서 내가 어떤 일이 다가왔을 때, 애굽이 나에, 나에게 쫓아왔을 때 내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 세상으로 돌아가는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 영적 리더를 원망하는 것입니다. 또 교회를 원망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습을 어, 그 모습이 내 안에 나올 때 어떻게 하라고요? 가만히 있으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 내가 지금 너무나도 할 말이 많은데, 하나님, 내가 진짜 지금 너무나도 화가 나는데, 하나님, 내가 진짜 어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내가 가만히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신 영적 리더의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이고 그들을 기쁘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어, 나의 영혼이 지켜짐을 어, 지켜지는 그 능력의 역사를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살아가면서 그 말씀이 나의 삶 속에 정말 실제로 적용이 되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나의 영혼을 끝까지 지켜서 저 천국에 함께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